열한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수가 오르는 듯 못 오르고, 네, 밀리는 듯 오르고 그런 장이죠. 예. 오후장을 또 준비하는 시간, 오후장 터닝포인트입니다. 오늘은 헤르메스 스탁 하창완 본부장 오셨고요. 주식명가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마이크론 실적 발표도 있었고 어, 중요한 분기점들을 계속 넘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터닝포인트 첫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그에 따른 영향들, 또 엔비디아의 경쟁 심화 우려들 어떻게 볼 것이냐, 중요한 질문들이네요. 하창완 본부장님, 네.
네.
어제 엔비디아 얘기부터 하면 어제 엔비디아 주총이 있었습니다. 뭐 특별한 주목할 얘기가 있었나요? 그다음에 어쨌든 엔비디아의 그 엔비디아는 경쟁자들로부터 도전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어, 일단은 근데 이제 올해까지는 사실상 초과 수요가 굉장히 강력한 상황으로 유지가 될 거기 때문에 일단은 그 이제 경쟁자에 대한 이런 그런 부분들, 그런 것들은 뭐 아직은 너무 빠른 우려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음.
만약에 그 우려를 생각을 하시더라도 뭐 연말 정도부터 어, 어떻게 하지?
네.
약간 이런 생각을 하셔도 저는 충분히 늦지 않든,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일단은 뭐 이제 주총 같은데 이런 부분에서는 큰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있겠거니라는 사실 기대감을 좀 갖잖아요.
네.
어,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약간 좀 실망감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실적 잘 나왔습니다.
음.
뭐 이피에스도 잘 나왔고, 뭐 전반적으로 잘 나왔고, 아웃룩도 나쁘진 않았는데 이게 또 일부 기관에서 훨씬 더 높은 좀 수치를 제시한 바가 있다 보니까 거기 부분에서 어 그러면은 어 이제 기관에서 예측하는 것보다 조금 전망치가 생각보다 낮네?
그러게요. 음. 네.
약간 요런 또 실망감이 나오면서 어 좀 눌렸는데, 기본적으로 실적이 잘 나왔다라는 것은 우리나라 기업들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이제 칠월 오일에 잠정 실적 발표가 나올 텐데 아무래도 좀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에서 워낙 기대가 컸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좀 반락이 일부 나온 것은 있는데 또 선제적으로 거기에 따른 올라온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뭐 너무 큰 의미 부여를 하지 않으셨으면 좀 좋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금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장 초반에는 빠졌잖아요. 한 영 점 팔칠까지 어 삼성전자가 빠졌고 하이닉스는 삼 퍼센트대까지 하락이 나왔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면은 삼성전자 네, 양전해 놓은 상황이고 하이닉스도 어, 거의 보합권까지 왔다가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육삼인데 이 정도면은 사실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빠진 거나 전반적으로 기술주가 눌린 거에 비교했을 때는 뭐 상당히 좀 견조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삼, 삼전은 플러스로 돌렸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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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금일 이제 뭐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사실상 선물이 장중에 일조 거의 한 이천억 정도까지 매도 포지션이 나왔는데 어, 뭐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배당락 부분들이 좀 크게 영향을 준 것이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에서의 좀 되돌림 현상들이 일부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뭐 지수 자체를 크게 짓누르기보다는 특정한 반기에 대한 이런 중간 배당 이런 이벤트로 수급적인 변화가 나오면서 단기적인 좀 변동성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외국인들이요. 예. 음. 예.
현재 시점에서 수급에 다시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들이 조금 더 만회가 된다라고 한다면 장중 어, 코스피 양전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일단 현재 시점에서 크게 우려를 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음. 네. 예. 엔비디아 앞서 그 주총 결과 요약해 놓은 표 좀 보여주세요. 저도 사실은 기사를 잘 아, 못 봐가지고 한번 정리 한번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엔비디아. 뭐 근데 사실 주총 전에 지난번에 뭐 또 그 개발자 회의가 있었잖아요. 뭐 주총에서는 뭐 특별한 얘기는 기대 안 했는데, 아, 십 년 전에 에이아이를 어, 미리 투자해서 지금 누리고 있다.
네.
경쟁 심하지만 우리께 오히려 더 값은 비싸지만 효율은 더 좋다, 싸다. 예? 그런 얘기했고 협력하겠다. 실용적 양자 컴퓨팅 얘기도 또 있었군요. 예, 이런 얘기가 우리 젠슨 황 선생님께서, 황 선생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네, 허 의원님, 네, 마이크론 얘기하겠습니다. 어제 말씀 앞서 하신 것처럼 실적이 나쁜 게 아니었는데, 그죠? 시장에서는 아니 뭐 더 좋은 걸 내놔보라고 이런 게 없어서 지금 시간에서 빠진 건데요. 네, 우리 국내 반도체주 영향 전략 알려주세요.
마이크론 실적이 예상치에 다 부합을 했으나 대체로 예상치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이 나왔던 전례들을 봤을 때 거기에 대한 기대치를 부합하지 못했다라는 것도 있을 것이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부 매도를 대응한 쪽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네, 예, 음,
그래서 시간에 칠 퍼센트 정도 빠졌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반도체 중심으로 하락 출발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나 미국 증시도 전약 후 강으로 끝났단 말이죠. 그럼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중심으로 전약 후 강에 대한 기대감을 어, 장전 시황을 통해서 전달드린 바 있는데요. 거기에 대한 근거로서 살펴보자면 마이크론은 시간에서 하락을 했지만 그 외 반도체 장비단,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리서치, 그리고 케이엘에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시간외 플러스로 모두 다 마감을 했습니다. 마이크론만 하락을 하고 그 나머지 반도체 장비주들은 시간외 플러스를 보였던 것을 기반으로 우리 증시도 반도체 중심으로 전약 후 강의 흐름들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오늘 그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는 종목들이 몇몇들 있는데요. 어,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큐엔씨, 테스, 네오셈, 그리고 레이저 옵텍까지도 어, 전약 후강의 흐름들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 가운데서 제가 오늘 어, 방송 프로그램 마감하는 그 구간에 제가 하나 꼽은 그 top pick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우상향 흐름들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형주가 쉬어갈 때는 대형주를 담으시고 중소형주가 쉬어갈 때는 중소형주 관심을 보셔도 좋겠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디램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감을 올리는 보도까지 나왔으니까요.
예.
반도체는 조정시 매수 흐름들 보시고요. 조금 더 반도체 매력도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있는 종목들 하나하나 관심 가져보신다면 조정시 매수에 대한 의견, 아, 왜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것 말고 쉬어가는 종목들 안에서 우리가 매수 공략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해왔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도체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 주제 확인할까요? 수출 기대감의 부각, 네, 전력기기주 다시 상승. 아, 정말 전력기기도 또 상승입니다. 계속해서 쉬는 듯하면 가고 쉬는 듯하면 오늘도 전력기기 쪽 전선까지 해서 강하게 가는 흐름들인데요. 예. 어, 요 얘기는 좀 비교적 좀 짧게 좀 두 분께서 어, 해주시고, 우리가 뭐 많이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예, 전력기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하창완 본부장님. 네.
네, 지금 이제 뭐 산업적으로는 너무 많이 얘기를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요.
근데 일단 연속성 자체가 상당히 긴 사업입니다. 어, 작년, 저번에 사이클 나왔을 때 육 년이고 지금 이 년 차이기 때문에 사실상 사이클은 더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력 인프라 까는데도 사업이 상당히 깁니다. 한 뭐 길게 보면 한 십 년 정도까지 이상도 봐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이슈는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저기에서 전력에 대한 고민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기후변화까지 나타나게 되면서 전력의 사용량에 대한 불안감들이 커지고 있고, 이러면 정책상으로도 이제 전력 인프라를 좀 확대하는 내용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국내에서도 그런 이슈가 불거지고 있고, 앞서 말씀해 주신 것 최근에 뭐 특정 종목 같은 경우는 해외에 대한 또 진출길이 열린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점을 봤을 때는 뭐 연속성을 가질 것 같습니다.
음.
다만 수출 데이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전달 대비 조금의 어, 변화가 별로 없었다라는 부분에서는 단기적인 방향성 부분들은 이제 데이터가 또 추가적으로 나오는 거에 따라서 변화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변동성은 좀 유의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너무 좋은 산업의 흐름들이 유지가 되고 있지만 큰 조정 없이 계속적인 주가의 우상향이 나왔고 요번에 첫 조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기술적인 부분만 좀 조심을 해보신다면은 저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여전히 뭐 대장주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어, 좀 계속 관심을 가져보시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정도로 정리드리겠습니다.
허반석 위원님은 전력기기 쪽에 대한 색, 어, 시각이 어떠세요? 그리고 예, 전력기기와 전선주 가운데 지금 시점에서 어떤 게 좋으냐 이렇게도 여쭤본다면요.
네, 에이아이 반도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전력에 대한 부분들, 시장의 방향성, 산업의 성장성은 여전히 명확하다. 어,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주목하고 있는 종목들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정도를 전력 전선주 top pick으로 꼽아보고요.
네. 음.
이 전력 전선 데이터 센터 이야기 나올 때마다 저는 곁가지로 이 섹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음.
결국에는 이제 냉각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음.
지에스티 그리고 인성정보 이 두 종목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냉각, 에이아이, 전력, 전선 이야기가 나올 때 꼭 지에스티랑 인성정보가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추세 하단에 왔다라고 한다면 요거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는 어, 쌍으로 보셔가지고요.
네.
지에스티, 인성정보 같이 보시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까지 요 네 종목을 세트로 한번 보셔도 좋겠습니다.
음. 좋은 생각이세요. 뭔가 계속 투자자는, 투자는 이렇게 확장을 시켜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알려진 거 말고요. 다음 터닝포인트 내용 볼게요. 예, 날아오르는 테슬라, 리비안, 이차 전지도 힘을 받을 것인가? 그럼 리비안이 먼저 좀, 어, 새롭게 부각을 됐고요. 네, 테슬라도 밑에서부터 좀 올라옵니다. 허반석 의원님, 지금 이차 전지주들, 그런데 국내 이차 전지가 사실 탄력적이진 않아요. 네, 어떻게 보세요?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 차 전지주 담아야 될 때다라는 이야기를 한 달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왜냐하면 반도체가 최악의 실적을 겪는 중에 주가는 바닥을 다졌다라는 것이 지금 증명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차 전지도 마찬가지로 업황 개선의 속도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엔 이 분기 실적 발표 기점 그리고 우리가 감사보고서 발표 이후부터는 저점 공략을 할 때다라는 이야기를 드려왔습니다. 최악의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이 차 전지주 주가 바닥도 여기가 바닥을 다지는 분위기가 나타날 수 있는데 이 분기 실적에서 에이엠피씨 보조금 영향 때문에 어, 생각했던 것보다 실적이 괜찮네 라는 분위기가 나왔을 때는 이미 바닥을 다졌구나. 아, 이때가 바닥이었구나 라는 인식들이 조금 더 확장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상반기 결제일 기준으로 거래가 끝났고 하반기 시작입니다. 구 거래일 동안 코스닥 중심으로 기관들의 매도가 어제 플러스 매수로 돌아섰는데요. 여기서부터 기관들이 코스닥에서 담아갈 종목들은 시총 상위주 종목들이 될 수 있는데 제약바이오와 이 차 전지주들의 기술적 반등까지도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조금 더 길게 긴 호흡으로 보신다면 에코프로머티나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한농화성 쪽을 top pick으로 관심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약간 양극재나 이런 쪽보다는 약간 좀 요 지금 말씀하신 게 뭐 전구체나 뭐 전고체나 뭐 이런 쪽이네.
그렇습니다. 조금 더 미래 먹거리를 조금 더 볼 수 있는 쪽들이 어, 아, 이 차 전지 하면 어, 이제는 전고체 쪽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이 되어 왔기 때문에 우리가 유리기판 했는데 너무 늦게 유리기판이 활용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올랐다가 떨어졌지만 그 기대감으로 주가의 탄력도가 높아지는 쪽을 이 차 전지에서 찾는다면 어, 전고체 쪽들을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네. 예. 이차 전지 이야기했고요. 또 다음 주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세장 속에 믿을 건 실적이죠. 실적 시즌인데 어, 화장품도 뭐 대단합니다. 앞서 우리가 전력기기도 얘기하고 그랬는데, 근데 화장품주가 강하긴 한데 아침에 봤을 때보다는 종목별로는 조금 변동성이 있으면서 강한 건 강하고 또 조금 밀리는 거는 밀리고 이렇게 좀 예, 흔드는, 흔드는 것 같은 느낌도 있네요. 하창완 본부장님 전략이요? 네.
네, 일단은 뭐 워낙 많이 올라간 종목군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장중 급등이 나오면 거기에 따른 좀 차익이 나오는 부분들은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만약에 지수 자체가 상당히 좀 긍정적인 상황이었다라면 그 연속성이 좀 추가적으로 갖게 되겠지만 최근에는 좀 위아래 변동성이 나오는 상황이니까 좀 장중 급등이 나와버리면 좀 일단은 확정을 좀 지어보자라는 좀 투심이 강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산업적으로 봤을 때 수출 지역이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일월부터 오월까지 수출 데이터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지역 다변화에 따라서 추가적인 이런 기대감이 높아진다라는 점, 그리고 아마존이 처음으로 우리나라 인디 브랜드에다가 이제 좀 이렇게 하는 방법들을 좀 소개하고 지원해주는 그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어, 우리나라 K 이제 인디 화장품이 잘 팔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가 사실상 이제 소비라는 게 어, 한 번에 탁 끊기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연속성을 갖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시점에서 화장품이 어떠한 플랫폼으로 들어가고 이런 부분에서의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좋지만 결국에는 소비가 계속되고 있고 제품이 나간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공통적으로는 오이엠, 오디엠 업체들이 불티나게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 생산 캐파를 확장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후발로 못 갔었던 어, 코스맥스나 한국콜마 같은 기업들을 어, 지금이라면 조금 이제 후발로 좀 쫓아보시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음.
최근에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 상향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충분히 좀 관심 있게 보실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화장품 여전히 긍정적인 시각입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상승했다가 이제 위에 상승폭을 쭉 반납하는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이거 비석형이라 그럽니다.
음.
이런 식으로 <laughs> 좀 흔드는 국면도 좀 있는데요. 화장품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은 예, 공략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 하창완 본부장님은 예, 에이치디 현대 미포 얘기하셨는데 조선주 가운데 흐름이 굉장히 예, 좋게 잘 나왔고요.
네.
오늘은 조선주에 이어서 해운주 가운데 top pick을 가져오셨군요.
네, 해운주에서 에이치엠엠을 좀 들고 왔는데 어, 사실상 조선업에서 지금 수주를 만들어낸 그 또 트리거 자체가 이제 운임지수가 폭발적으로 좀 성장을 한 부분이거든요.
음. 네.
에스씨에프아이 지수가 작년에 천선에서 움직이던 게 지금 삼천오백 선을 뚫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유지가 된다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운임지수에 대한 상승 기조는 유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게다가 이제 중국의 모든 지표들이 다 좋아진 건 아니지만 뭐 성장률이나 이런 것도 시장 예상치보다 좀 상회하는 흐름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만약에 중국에서 경기가 조금 더 좋아진다라는 바-, 부분으로 본다면 물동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분기부터는 성수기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이라면 이제 바닥권에서 실적에 대한 turnaround 기대감으로 좀 주가의 흐름들을 노려보실 만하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어, 에이치엠엠을 좀 보겠고요. 또 머스크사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제 영업이익 전망치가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운임지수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거를 좀 굉장히 반대적인 부분으로 조정을 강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이제 이 위 회사가 이렇게 영업 전망치를 크게 바꿨다라는 것은 그만큼 업황에 대한 변화가 급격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그런 부분에서 에이치엠엠에 대한 흐름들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이거 영구채 전환하는 부분에서의 이슈가 있는데 전환을 다 해서 수량이 늘어나더라도 글로벌 피어 그룹 대비했을 때는 상당히 아직 저평가다라는 어, 최근에 리포트가 상당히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좀 노려볼 만하고요. 가격 전략 같은 경우는 목표가는 이만 천오백 원을 일단은 첫 번째 어, 전고점 라인 부분들을 한번 try를 해볼 거고요. 그 부분 좀 추세적으로 뚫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계단식으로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이긴 하지만 만약에 운임지수가 단기적인 뭐 흐름으로 끝난다라고 한다면 또 빠르게 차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 만 육천오백 원 꼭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때는 흠슬라라고 불렸다. <laughs> 그런 적이 있었죠. 그죠?
맞습니다.
에이치엠엠.
예.
네. 관심주고요. 해운주도 좀 관심권에 있죠. 허반석 위원님은 바이오 얘기하시면서 와이바이오로직스 말씀하셨는데 역시나 수익이 견조하게 잘 나고 있고요. 오늘 관심주는 앞서 바이오가 아니라 예고하신 게 반도체 소부장 가운데 한 종목을 언급하겠다고 하셨어요. 말씀해 주십시오.
네, 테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오르지 않은 반도체 추세 저점에서 확인을 하시면 좋습니다라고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큐엔씨부터 따박따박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리고 나서 테스도 지금 백이십일 선에서의 어, 저점을 찍고 강한 반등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아직까지 목표가를 삼만 원까지는 열어놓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상승의 룸이 조금 더 남아있더라라고 보시면 좋겠고, 외국인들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고 거기에 기관의 매수세가 조금 더 불을 지피고 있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도체 전공정 증착 장비에 이어서 어, 추가적으로 메모리 업황의 반등 흐름들 좋게 나오고 있고요. 낸드 수요 개선에 따라서 가동률 자체가 팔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전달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제품으로는 저온 식각 관련한 장비 개발 완료했다라는 이야기 나타나고 있고, 삼성전자에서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디램 가격 인상에 대한 이야기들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장비 매출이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가량 차지하고 있고 주 매출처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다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우상향 기조가 올해로 끝나지 않고 내년 후년도까지 이어갈 수 있고 이 분기, 삼 분기에 대한 실적 우상향 흐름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한다면 테스와 관련한 테스뿐만 아니라 반도체 소부장 관련한 종목들도 추세 저점에서의 반등은 우리가 기다리기만 한다면 조금 더 과실, 수익을 얻을 만한 기회들이 더욱더 많더라. 테스 목표가 삼만 원이고요. 손절가 이만 사천 원 말씀드리고요. 오늘 오후에 주식사관학교 방송이 있는데요. 이 방송 이후에 공개 방송 또 진행합니다. 하반기에 매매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하반기 우리가 이렇게 투자하면 어떨까요? 라는 의견, 섹터와 업황, 종목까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자자들에게 테스형이라고 불리는 테스, <laughs> 에이치엠엠은 흠슬라, 뭐 이런 다 닉네임이 붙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 오후장 터닝포인트, 어, 반도체 이야기했고요. 또 주요 섹터들 뭐 화장품이나 전력기기 얘기했고 관심주까지 알, 알아봤습니다. 헤르메스 스탁 하창완 본부장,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